이거는 파워가 나가서 AS가 들어왔어요. 에베레스트 500엔. 되게 잘 나온 파워죠. 이분이 컴퓨터를 끌 때 지금까지 어떻게 껐냐? 예, 이 똑딱이를 제껴서 껐대요. 지금까지. 이거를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이렇게 똑딱이를 딱 내려버리면 이 파워에 있었던 진짜 말 그대로 잔류전원, 남아있는 전류가 보드를 때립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가끔 이제 파워, 뭐 그 파워가 불량 파워가 아니고 멀쩡한 파워인데 파워가 자꾸 나가는 분들을 보면은 거의 이렇게 파워 코드는 안 보고 똑딱이 이걸 스위치라고 생각하시더라고. 나이 드신 분들이 이거를 <laughs> 스위치라고. 아니 왜냐면 그 왜 그렇게 하는지 내가 물어봤어. 아니 대체 아니 그걸 왜 그렇게 끄시는 겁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이 그 앞에서 이거 지금 전원 버튼 눌러서 끄면 꾹 누르고 있어야 꺼지는데 뒤에 그 똑딱이 제껴버리면 순간적으로 탁 꺼지니까 빠르게. 그래서 이랬습니다. 그래서 이분도 이렇게 이거를 제끼거나 혹은 이제 또 파워가 이제 나가는 메인보드가 나가거나 파워가 나가는 분들 컴퓨터 사용하는 거 보면 그 멀티탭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컴퓨터 마우스로 이제 조작해서 시작 누르고 종료하면은 이제 프로그램이 많이 실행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그 꺼지는데 되게 오래 걸립니다. 특히 이제 프로그램이 많이 이렇게 실행되어 있고 하드가 많이 달린 사람들. 그러니까 이 시스템이 종료가 되기 위해서는 연결된 하드, 데이터, 뭐 간단하게 그 창을, 그 문을 다 닫아야 되잖아요. 연결되어 있는 데이터와 이거 SATA 이거를 닫아야 되잖아요. 통신을. 그러니까 하드가 하나 연결돼 있거나 SSD만 있으면 영향이 없는데 하드가 막 세네 개 열려 있으면 컴퓨터 꺼지는데, 저 유튜브에 지금까지 올린 영상들 다 모아놓은 하드 그 컴퓨터 있거든요. 하드 6개 달려 있는데 그 꺼지는데 5분 걸립니다. 그걸로 막 뭐 작업하다가 뭐 영상 편집 프로그램 있었고 포토샵도 있었고 하잖아요. 그거 진짜 5분 걸려요. 하드 6개 SSD도 막 여러 개 있으니까 한참 걸립니다, 진짜. 그러니까 그게 어떻습니까? 꺼질 때 모니터에서는 화면이 꺼져요. 모니터는 꺼지는데 실제로는 이 컴퓨터 팬은 돌아가고 있죠. 보고 있으면 시작 누르고 종료 누르면 모니터는 꺼졌는데 이 본체는 한 몇 초 있다가 꺼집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그렇게 하드가 많이 달리면 모니터는 이미 꺼졌어요. 모니터는 신호 없음. 근데 이제 얘가 데이터 통신을 닫지 못한 거야. 그걸 기다려야 되는데 모니터가 꺼졌으니까 컴퓨터도 꺼졌겠지 하고 멀티탭 스위치를 내려버립니다. 그러면 이거랑 똑같은 거죠. 시스템이 지금 아직 종료가 안 됐는데 이 본체는 그냥 멀티탭, 그 여자분들이 전기 아끼겠다고 자꾸 멀티탭을 내려요. 그 내리면 예, 나가는 거예요. 파워. 이것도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모니터가 이제 신호가 없다고 해서 여기 모니터가 요 화면이 요게 딱 뜨잖아. 요게 요렇게 검은색 화면 딱 뜨잖아. 그냥 예, 본체를 갖다가 그 멀티탭을 내려버리는 거죠. 요렇게 하드가 많이 달리는 컴퓨터는 시스템 종료되는 데까지 시간이 꽤 걸립니다. 이번 영상에서 설명할 거는 그것보다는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이 수입 제품 있잖아요. 이거 에베레스트. 이거 지금은 이제 단종됐죠. 안 나오죠. 이게 단종이 되면은 보통 어떻게 생각하냐면 AS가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예전에 뭐 파워렉스처럼 우리나라 회사는 그 이제 회사가 이제 파산하거나 없어지잖아요. 그럼 그 회사가 없어졌잖아. 그 당연히 AS가 안 되지. 그런데 수입 제품은 안 그래요. 수입 제품은 이 제품이 단종이 되어도 다른 그 곳으로 이전을 해서 AS를 해줍니다. 혹은 그 이전을 안 한다고 하더라도 이 수입사라는 곳이 그 하나의 제품만 수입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뭐 에베레스트 이거 수입이지 않습니까? 수입이 이거 뭐야? 머리카락 여기 뭐 어디 있는 거야? 공중에 떠 있는데? 이거 뭐야? 아니네. 이게 수입하는 수입사가 이 파워만 수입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개념이 잘못 잡혀서 그래요. 개념이. 저 파워, 예전에 샤칸인가? 샤칸 파워 제가 소개하니까 저 파워 좀 있으면 단종되고 AS도 안 되고 그럴 확률 높음. 아닙니다. 수입 제품은 다른 데 이전해서 AS를 해줍니다. 그 수입사가 이 파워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일종의 그냥 자신들이 이제 적당한 제품 뭐 선호하는 그 분야 분류의 그런 여러 가지를 갖다가 수입사는 여러 가지를 수입해. 케이스도 하고 파워도 하고 쿨러도 하고 메인보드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해요. 그러니까 이 파워만 딱 수입해가지고 파는 그런 수입사는 없습니다, 거의. 이게 많아요, 여러 가지. 그래서 수입 제품이 단종이 됐다고 해서 그 제품이 AS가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건, 예, 그 잘못 알고 있는 겁니다, 그거. 그래서 이제 그 유튜브에 이제 제가 뭐 어떤 제품 같은 걸 리뷰하면은 막 그런 것도 잘 모르고 그냥, 응? 저거 좀 있으면 단종되고 AS는 안 될 걸 소개해주네, 그런 걸 보고 이제 제 톡으로 개소리 작작하라고, 작작 좀 아주 작작 그냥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씨 그냥, 어? 아우 진짜 씨. 그런 건 아니, 나는 가끔 생각하는데 이런 생각을 해. 얘네들은 <laughs> 아니 그런 인식을 누가 아니 우리가 다른 거로 비유를 하겠습니다. 야, 불닭볶음면은 맵고, 예, 짜파게티는 안 매워. 근데 사천 짜파게티는 조금 조금 매워. 자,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인식할 때, 우리가 사천 짜파게티랑 불닭볶음면을 한 번도 보지 못했다고 해도 내가 그 봉지를 한 번도 못 봤어. 그래도 누군가는 그렇게 말을 했기 때문에 내가 이제 그런 인식이 만들어지는 거잖아. 그런데 수입 제품이 <laughs> 단종이 되어도 지금 이거 안 나온 지 한 6개월 됐어요 벌써. 단종이, 이건 에베레스트에서 직접, 에베레스트 여기서 이제 고객 여기 센터 있잖아요. PCM 파트너. 예, 여기서 해준다. PCM 파트너에서. 그대로 여기 스티커 이전 안 됐어요. 여기 스티커 붙어있는 여기 그대로 여기서 그대로 해줍니다. 그 누가 그런 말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닌가? 그렇잖아. 아니 왜 대체? 아니 GTX 1080, GTX 1080이 마이크로닉스 500와트에 무조건 터진다는 말이 실제로 안 터져요. 안 터집니다. PC방 사장이 저기 얘기했잖아요. 안 터지는데 왜 그러냐. 이거 안 말하네. PC방 사장이 말하니까 안 말하네. 아니 그런 걸 누가 스스로 막 생각해내나? 마치 퍼즐 막 상상 속에 퍼즐을 맞추듯이, 아 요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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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건 요거니까 요건 요거니까 아이고 터져! 뭐 이렇게 되는 건가? 아니 사실이 아닌 거를 막, 그게 뇌피셜이지, 뇌피셜. 사실이 아닌 거를 뭐 자기 지 멋대로 그냥 생각하고, 유튜브 보는 애들 특징이잖아. 지 멋대로 상상하고 지 멋대로 추측하고 해서 지 멋대로 결론 내려가지고 지 멋대로 사실처럼 다는 거. 그래서 내가 말했잖아. 응? 저번에 보니까 써멀 안 발랐네. 그 나중에 보면 써멀 안 발랐지 하고 다시 쿨러 떼서 바릅니다. 왜냐면 테스트할 때 온도가 높으니까 조금 뭐지? 아, 써멀 안 발랐지 합니다. 근데 제가 조립하는 영상 막 찍는데 써멀 안 발라잖아요. 안 바르잖아요. 그거 안 발랐다고 결론 짓습니다. 왜냐면 다시 떼어서 그 써멀을 바르는 장면을 내가 안 찍었으면. 그게 보이는 것만 믿는 애들이에요. 그게 겉만 번지르르 하면 믿는 애들 특징입니다. 그게 그거 겁나 웃겨요. 왜 그러는 거야 너희들? <laughs> 아니 이제는 그런 애들, 예전에는 내가 야 막 뭐라고 했는데 요새는 어떠냐면 그냥 신기해. 너희들이 그냥 좀 신기한 것 같아. 아니 또 유튜브 보는 애들은 테스트 한 거를 보여주지 않으면 안 믿더라고. 이거 4파이프 타워쿨러 있잖아요. 제가 울트라 5 온도 테스트를 해봤는데 울트라 5 온도가 되게 낮더라고요. 225도 아니고 235도 아니고 245K. 예, 245K로 제가 테스트했는데, 확실히 그 14세대보다 온도가, 예, 낮습니다. 예. 그 2파이프 타워쿨러로 했거든요. 4파이프도 아니고. 온도가 68도, 68도까지 올라갔을 거야, 아마. 2파이프가. 그럼 4파이프는 한 한 68도, 한 50, 한 9도, 한 60도 요 정도에서 이제 멈춘다는 거죠. 예, 그렇게 이제 4파이프 타워쿨러가 울트라 그거 하는데 별 문제 없으면 제가 테스트 해봤는데 온도가 저기 2파이프로도 68도까지밖에 안 올라갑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 말로, 그러니까 내가 말로 하잖아. 말로 하면 안 믿어. 내가 그거를 테스트를 해보고 말하는 거잖아. 테스트를 해보고. 그런데 말로 하면 왜 안 믿냐? 지가 그러면 남도 그렇다고 생각하는 거더라고, 그게. 지가. 저는 이건 그렇습니다라고 말을 하잖아요. 예, 예, 4파이프 타워쿨러로 울트라 245K 시키는데 문제 없습니다라고, 예, 말하잖아요. 그러면 나도 지처럼 뇌피셜로 말하는 줄 아는 거야. 이게 인간이, 예, 그렇습니다. 지가 그러면 남도 그런 줄 아는 거죠. 그러니까 지가 항상 뇌피셜로 쳐 말하셨으니까 남도 뇌피셜로 쳐 말하시는 줄 알고 테스트한 영상을 보여줘야 믿죠. 이지랄하는 거야. 테스트 해가지고 확인했으니까 쳐 말하시는 거지. 이런, 아휴, 그러니까 인간이 지가 안 되겠다. 이거 또 적어야겠다. 어디다가 사리분간 못하는 지가, 그러니까 뭐지? 뇌피셜 플러스 지, 남도 지 같은 줄 아는. 그건 다 연관이 되잖아. 내가 틀린 말 하나라도 하냐? 어? 다 맞는 말만 하지? 어? 이거 뭐야? 아, 이거 꺼였구나. 아주 그냥 뭐 제가 예전에 뒤에 선정리를 이거를 막 타이로 꽁꽁꽁꽁 안 묶고 적당히 딱 묶었어요. 타이 한두 개만 이용해서. 그랬더니 뭐 막 나중에 AS 할 때 선풀기 귀찮아서 저러는 거라고. 지 마음대로. <laughs> 아휴, 내가 그런 애들 상대로 유튜브를 지금까지 한 게 진짜 미친놈이다. 진짜. 내가 미친놈이다. 미친놈. 어디서 되도 않는 소리 해야 되는 업자들 말은 겁나 잘 믿어요. 그냥. 뇌피셜 뭐 씨발 뭐? 아, 말 길어지니까 그만하자. 아. 타이 어디 갔냐? 야, 타이가 나 긴 거는 우리하고 좁아. 야, 뭐야? 뭐야? 야, 야, 타이 이씨 좁은 거 이씨. 아, 진짜 조그마한 걸 다 조져 그냥. 아. 타이가 이거 요거 있잖아. 이렇게 타이 요렇게 나온 요런 타이는 잘 안 끊어지고 이 타이를 고정시키는 그 조금 톡 튀어나온 부분 그 부분이 톡톡톡 부러지더라고. 다이소 건. 다이소 타이가 그 싼 거 어디서 뭐 이렇게 싸게 들여가지고 마진 남겨야 돼가지고. 저게 인터넷에서 하면 더 쌉니다. 저도 예전에 그냥 타이 같은 거 다이소에서 샀는데, 아 진짜 겨울 되면 이 타이가 이 고정하는 부분 있잖아요. 이거 딱 고정하는 이 안쪽이 똑 부러져.
요거는 제가 판매한 컴퓨터니까 파워 AS 당연히 보냈죠. 파워 AS 보내가지고 이제 다시 한 거기 때문에 이 전면 패널선이랑 파워선이랑 따로 이렇게 조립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파워만 교체할 때 사진 짤깍 대기 모드 모니터 이분이 동시에 4대인가? 여튼 정상으로 됩니다. 한 대, 두 대, 세 대, 예, 네 대. 그리고 요 M2 슬롯이 인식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여기다 꼽은 겁니다. 그때 한번 이거 AS 한번 왔었나? 그래가지고 방문하셨나? 여튼 여기 인식이 잘 안 돼서. 근데 이게 이제 AS 기간이 지났어요, 이 보드가. 그리고 이제 DP 여기가 이제 출력이 잘 안 될 거예요, 아마. 이게 DP가 다른 데는 다 돼요. 지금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네 대잖아요. 이게 하나, 둘, 셋, 넷. 그래픽 카드가 이게 또 이게 HDMI, 아, 그래픽 카드 문제없이 나올 거예요, 이거? 세 대? 세 대 문제없이 나오는데 이게 내장 DP가 이게 출력이 안 돼, 이게. 외장 HDMI는 문제가 없습니다. 지금 내장 DP만, 이거 동시에 세 대 되는 보드거든요. 이게 B560이니까 세 대 되죠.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이건 제가 판매한 거기 때문에 공인비는 없습니다. 당연히. 파워 이거 뭐 택배비 뭐 3,000원 든 거는 에휴, 그걸 뭐 보내달라고 합니까? 3,000원 보내주세요 하기도 그렇잖아.